자, 화이팅 갑시다. 오늘은 아! 광그랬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 빠크동입니다. 시즌 육 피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상황 똥 같은 것만 나왔어. 용병이 보유한 일 골드당 추가 피해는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용병이 그니까 보유한 골드당 세진다는 거 아니야? 대체 어디다 쓰란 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나 이거 꼴등 하더라도 갈래.
길을 밝혀줘.
자, 이것이 무슨 소리냐. 용병이 보유한 골드당 퍼센트 추가 피해가 늘어난다. 뭐냐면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랑 똑같은 소리예요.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용병이 보유한 일 골드당 일 퍼센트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용병이 보유한 일 골드당 일 퍼센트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이겁니다. 오케이, 이해했죠 이제? 아무튼 강해졌을 거야. 음. 이 연패. 용병이 발동 안 돼도 적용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갱플을 기대한 내가 먹을 거지롱. 갱플 기원 중. 갱플 갱플 열심히 기원 중. 좀만 잡자. 아이고, 한 마리도 못 잡냐? 이겼다는 소리 하지마. 어우, 다행이다. 휴.
다 해치워주겠.
하... 아, 갱플 하나 짜다. 야, 왜 이렇게 안 나오냐. 하나만 나와주면 안 되니? 이거 혹시 모른다. 갱플 쓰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약간 기대해봐도 될지도? 음, 불길하다.
당신을
아, 이거 찾아야 돼. 왜냐면은 증강체 영향 주려면은 지금이라도.
제게 모이세요.
나 너무 세졌는데 갑자기? 많고 많은 챔피언 중에 갱플은 절대 없네. 근데 갱플 어디서 찾을지 암. 여기 있음. 저기서 기다리는 중임. 퀸이 확실히 무장해제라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은근히 삼성 찍으면 개사기인데 항상 레벨업 쳐서 그렇지. 갱플 좋아. 아니, 퀸 좋아.
가자! 일단 발동시켜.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일단 용병 발동시켜! 가자! 가자고. 용병하다가 진짜 말아먹은 게 너무 많아. 갱플아 너만 보고 있어. <laughs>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갱플아. 굴려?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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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프라 믿는다. 너 캐리하라고 내가 아이템까지 든든하게 갖고 왔어. 쌍발총으로 터뜨려버려 다. 가자. 어쨌든 이게 지금 보면은 오, 거의 오십 골드 모아놨잖아요. 오십 골드 봐. 그러면은 갱플 피해량이 지금 오십이 퍼센트가 올라간 거거든? 평타가 이백이 나와 지금. 보이지? 오 세다. 와 세다. 와 세다 세다. 와 세다 세다. <laughs> 야, 야 세다. 미친 골드 파워 개쩔어. 갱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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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플. <gasps> 잭팟! 뭐냐? 아, 아 저거 사골드였지. 까먹었어 순간. 구원도 만들자. 이거 안되겠다. 레오나 있으니까 구원 써야겠다. 아, 용병이 오질나게 세긴 해 지금. 일성인데 딱콩 데미지가 오백오십까지 나옴. 다만 돈을 쓰면 약해짐. 아니 셀프 잠금을 걸면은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갱성장 이승 좀 나와봐.
날카로운 정신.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문도 좋고. 잠깐만. 이거 팔고. 갱선장 나왔어. 딱 좋아. 사격이 어디야? 아, 사격이 뒤야. 나가. 자, 육십 퍼센트 강해진 이성 갱플 땅콩 갑니다잉. 나 지금 너 아니면 죽어. 응, 갱플 아니면 죽어. 딱콩. 응, 그럼 너 아니면 나 죽어. 와, 구백 듬. 갈만하다. 육십 킥 갈만하다. 아, 이거 그 칠십 골드 이자 보는 것까지 진짜 먹었으면 괜찮았겠다. 아, 그것 좀 아깝네. 그 보시면은 평타에 막 이삼백씩 바뀌어요. 코그모를 빼면 안 되죠. 이거는 쌍발총 때문에 갱플이 두 번씩 때리는 거라 일정 확률로. 코그모 중요합니다. 자, 때려. 근데 피해량이 늘어나면 어쨌든 갱플이 피, 그, 피흡도 많이 터지는 거라서 미치긴 했어요, 지금 성능이. 아, 장난이 아니라 진짜 좋아. 아니, 이게 사기였다고? <laughs> 페이크다! 아, 거결, 거학? 거결, 거학? 아, 잠깐만. 이거 상대방 덱을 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레벨업 해.
좋아. 거학이 안 필요하긴 해. 거학 필요한 덱이 없어. 어떡해. 거결가? 에라이 모르겠다. 거결이 강한 거지 뭐. 공격력과 주문력 오르는데 거결이면 됐지. 우주 최초 갱플 캐리템 갑니다. 갱플 캐리 간다. 다시는 갱플 캐리를 무시하지 마라. 누가 무시해. 갱플 캐리는 신이야. 아이고 이거 마지막 템을 진강, 이거 마지막 템을 오른 템을 넣었다면은 아이고 아쉬워라. 이거는 아이템 꾸러미밖에 없네요. 어이구 포근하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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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거결 또 뭐야? 거왕 뭐야? 근데 갱플한테 유미가 붙나 안 붙나 솔직히 큰 상관이 없긴 해. 와 근데 진짜 새로운 발견인 것 같아. 나는 이게 진짜 개쓰레기라고 생각했는데 골드 비축이 이런 식으로 활용할 줄은 몰랐어요. 뭔가 진짜 유레카야. 아니 이게 이렇게 셀 줄은 몰랐어 진짜. 같은 삼 코 삼 용 이거지. 아 템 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 진짜. 이렇게?
각오해!
대충 정답이었나? 정답이었나? 아 reroll 치길 잘했다. Reroll 치길 잘했다. Reroll 잘했어. 칭찬해. 골드의 욕심을 버리지 않고 reroll 친 거에 칭찬해. 뭐야 이거. 아, 어? 별론데. 바꿔, 바꿀까? 탐켄치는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다들 먹이를 안 주는 것 같아 사람들이. <laughs> 탐켄치 다들 먹이 줬거든? 요즘 탐켄치 먹이 주는 걸 보기가 힘들어요 좀. 사람들이 돈을 안 줘. 아! 이야, 갱플 세다. 딜량 일 등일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육십 퍼센트 강화를 하면은 갱플이 매우 강해집니다. 우! 아우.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총을 왜 쏟아마냐? 육십 킵, 육십 킵, 육십 킵 좋아요.
도장 킨 고결 그냥 집어넣자. 귀찮다. 어차피 강한데 아이템을 재서 뭐해? 잘가. 아이고, 이런 걸 먹으니까 약하지. 이 이거 골드 비축 다 쓰레기라고 했는데 개사기였어. 나 위 가져갈래. 어? 어이 뭐야, 안 먹혀. 갱삼이 있냐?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아니 돈이 너무 많으니까 문제네.
존재함이 곧 고통이지.
어이구. 아! 갱플 이 퍼센트 약해진 거 불편. 나 갱플 이 퍼센트 약해진 거 너무 불편한데 어떡하지? 갱플 이 퍼센트 약해지면은 안되지. 자, 진은 징크스가 처리하자. 어, 유미 깨알같이 좋았어. Yes. 나이스. 좋았다. 돈 줘. 응애, 돈 줘.
존재함이 곧 고통이지.
야, 이렇게 근데 부유하게 게임해도 돼? 좀 양아치 같은데. 아니, 좀 양아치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코그모 삼성? 코그모 삼성이 뽑히긴 하네. 슬슬 삼성 안 찍으니까 파워가 딸리긴 해요. 삼성 나오긴 해야 돼. 나오긴 하냐? <laughs> 갱플 삼성 나오긴 하냐 이거?
모두 계획.
갱플 갱플
갱플 갱플.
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냐?
아, 갱플. 아, 갱플. 아,
플.
고통이 기필코 내 걸.
또씨. 얼씬 그냥 넣어. 그냥 써도 돼. 아, 어, 님들 저 싹쌍발 보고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어, 이 사람들 어떻게 내 눈치챔? 뭐지, 버그인가? 내 사쌍발 보고 있는 거를 어떻게 눈치챈 거지? 이 자식. 이 사람들 눈치가 빠른데? 용병을 버리자. <laughs> 아, 용병 버리자. 아, 용병 좀 버리자. 육쌍발 혹시 나오냐? 아, 안 나와, 안 나와. 그레이브즈로 쓰자. 일단 요거? 사쌍발? 쇼진은 블레가 또 없네. 쇼진을 갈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뭐 이런들 저런들 무슨 의미가 있나? 어차피 일 등은 어일정인데 어차피 일 등은 정해져. 어?
어림없는 소리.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냐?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아, 피오라 삼성도 있네? 아니 잠깐만. 피산 먹어, 피산 먹어, 피산 먹어, 피산 먹어. 아이고, 왼쪽을 먹냐 그 많은 것 중에. 야, 갱플 보여줘. 피해량 증가 보여줘. 와, 갱플 미쳤다. <laughs> 피해량 증가된 갱플이야. 사코 삼성도 이긴다고. 뭐 수은을 먹어야겠는데? 아이씨, 늦었다. 아씨, 이거 어떻게 이기지? 아, 아 형, 아 형, 아 형, 왜 그래? 아 형 왜 그래? 아 형 재미없다. 아 형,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형 왜 그래 진짜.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 아이 쓰레기, 아이 쓰레기, 아이. 이거 다 팔고 오코 삼성 봐야겠는데 이거 지면은? 어, 잡았다. 아이고. 아 진심 이거 다 팔고 오코 삼성 봐야겠는데 이거? 아니
그 중구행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아니 다 팔고 오코 삼성 봐야 돼 이거. 진심. 아니 진심임. 문도 라임라인 버티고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오코 삼성 봐야 돼 이거 이기려면.
비라면 막을 수 없.
최고의 방어는
내 차례다.
최고의 방어.
나와라, 발동!
무거운 건 내가 들겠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최고의 방어는 바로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이길 수 있어 사실.
최고의 방어는 바로 나다.
아 진짜 너무 얍시하다 이거는. 아, 아, 정신을 못 차리겠다. 하, 까비.